이미 공급된 주택들이 갖고 있는, 감당할 수 없이 갖고 있는 집들이 시장에 나올 수밖에 없는 구조고, 이 얘기는 경쟁적으로 이걸 환가시켜야 하는 사람들이 많다는 뜻이고, 그 얘기는 가격의 조정의 시기가 분명히 온다는 뜻인데 왜 이렇게 불안해 하시는지 모르겠어요. 자기가 여지껏 벌어놓은 소득 플러스 미래에 한 30년, 짜게는 30년의 소득을 다 투입을 해야 살 수 있는 물건을 사는데 남의 얘기만 듣고 사요.
그리고 말씀 주신 내용을 제가 들어보면 정말 지금 우리의 소득, 저뿐만이 <laughs> 아니라 대다수의 <laughs> 불특정 다수의 소득만으로 집을 쉽게 살 수가 없고 그런 점들이 이제 가격이 떨어진다고 하니까 그러면 지금 내년이 되면 집을 사야 하는 걸까? 이런 고민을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을 것 같아요. 그래서 2024년 내 집 마련의 기회가 되나, 이제 무주택자 분들이 이제 내 집 마련을 할 수 있는 전략이 어떤 점인가, 이런 것도 좀 이야기를 하고 싶은데요. 무주택자의 내 집 마련 전략은 어떻게 보시나요?
지금까지 시장에 참여했던 분들은 내일이면 오른다, 자고 나면 오른다라는 기대감 때문에 내가 진 부채에 대해서 누군가 이걸 내가 산 것보다 훨씬 더 비싼 값에 사주면서 더 많은 빚을 끌어와서 사줄 수 있는 시장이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안 갚아도 된다라는 게 기본 전제로 시장에 참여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. 근데 앞으로의 시장은 이 빚을 내가 resell이 불가능한 시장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감당한다고 생각하고 시장을 바라봐야 된다고. 실거주뿐 아니라 내가 어떤 재화를 취득함에 있어서 이거에 들어간 비용을 내 스스로 감당해낼 수 있는지를 먼저 판단을 하고 시장을 바라봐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 우리가 이제 경험했던 시장은 초저금리 상황을 계속 겪어왔잖아요. 그래서 어떻게 보면 최근에 참여하신 분들은 이 초저금리의 상황이 정상적인 금리 수준이고 일반적인 금리 수준이라고 기대하는 경향이 있어요. 근데 앞으로의 시장은 인플레이션이나 이런 문제 때문에 상당 기간 고금리를 가져간다라는 게 기본적인 개념이고, 이 고금리라고 해도 엄청난 고금리는 아니잖아요, 또. 그렇지만 이 초저금리를 경험했던 사람들 입장에서는 2배가 넘는 수준의 금리이기 때문에 굉장히 부담감이 큰 거거든요.
네.
하지만 원래는 이게 정상적인 걸 수도 있다라는 인식이 이제 좀 전환이 되겠죠. 그 기간이 얼마나 될지 모르기 때문에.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감안해서 감당할 수 있는 레버리지를 활용해서 내 집 마련을 해야 된다.
그럼 일단은 지금 어떻게 보면 그냥 관망세를 가져야 한다, 이런 말씀.
사실 지금 뭐 집값이 작년 말까지 해서 계속 떨어지는 모습이었어도 거래가 늘어나지 않았잖아요. 그런데 이제 정책 자금이 풀리면서 급매가 소진이 되고 일부 수요가 참여하는 모습이 나타나니까 집값이 또 올라가니까 불안한 마음에 또 같이 살려고 하는 사람들이 생겨났지만 다시 또 가격이 떨어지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단 말이에요.
그러면 이 선택에 따라서 몇 억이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건데 그 몇 억이라는 게 쉽게 마련할 수 있는 자금이 아닌데 과연 서두를 필요가 있는가? 이런 걸 생각해 보시면 조금 더 마음의 여유를 가지셔도 된다고 생각합니다.
집값이 떨어져도 본인이 갚을 수 있는 여력이 있는지 이걸 먼저 살펴보고 이제 부동산 시장에 들어가야 한다라는 이야기 해주셨는데요. 내 집 마련 전략 생각하다 보면은 올해만 생각해도 이제 단기적인 반등을 이끌어냈던 게 정부 대책이었어요. 특례보금자리론을 비롯해서 13 대책이 올해 상반기 상승을 이끌었다고 봐도 틀린 말이 아닌데 지금 또 다시 정부 대책으로 내놓은 게 대출을 <laughs> 해주는 신생아 특례 대출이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. 그럼 이 부분도 잘 활용해서 내 집 마련을 할 수 있는 그런 전략이 될 수 있을지 이런 것도 궁금해 하실 것 같거든요.
일단 이제 신생아 대출이라는 상품을 이제 생각을 해냈는데 이게 이제 두 마리 토끼를 잡겠다는 의도잖아요. 저출산인 상태에 우리나라가 지금 출산율이 0.7 정도를 기록을 하고 있는데 유례없는 뭐 <laughs> 동독의 출산율보다 더 낮은 정도 수준으로, 사실 전쟁이 있는 이런 때보다 낮은 수준으로 지금 애를 안 낳고 있는 현실이고, 그 이면에는 살기가 힘들기 때문에 내 집 마련의 자금이 너무나 과도하게 소요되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때문에 출산을 포기하고 뭐 결혼을 포기하고 이런 사람들이 늘어나고 이제 저출산의 국가로 가고 있고, 사실은 이미 이런 인구의 절대 감소가 시작됐잖아요.
네.
그만큼 출산 문제가, 그러니까 어떤 인구 문제가 심각하기 때문에 이 부분도 장려하면서 또 내 집 마련에 대한 욕구가 강한 사람들의 심리까지 자극을 할 수 있는 상품, 이 상품이 나오게 되는 건데, 저는 이건 좀 다르게 봅니다.
네.
애를 낳는다는 거는 내 집을 마련하는 문제와 또 다른 문제거든요. 집을 마련한다고 해서 아이에 들어가는 비용이 안 드는 것도 아니고 그만큼 많은 노력이 필요한 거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이 대출을 활용할 수 있을지가 좀 의문스럽습니다. 그리고 어떤 일삼대책이라든가 또 정책자금의 영향으로 시장의 반등이 있었긴 했는데, 이 부분 같은 경우도 어떻게 보면 정부의 입장에서는 상저하고의 경제 전망, 앞으로 좋아질 거다라는 희망을 되게 많은 국민들한테 심어줬었고, 또 미국이 어떤 금리를 올리지 않는 조치, 그리고 또 나아가 금리를 내리는 조치가 전 세계적으로 이루어질 거다라는 기대, 좀 헛된 기대였죠. <laughs> 이런 기대와 이런 말들을 공공연하게 이야기하면서 이 정책을 폈단 말이에요. 근데 앞으로의 상황은 그렇지 않다라는 거고, 또
오히려 반대로 나아갈 수 있는 상황.
그리고 그 반대라고 하는 것은 사실은 원래 현재 계속 진행 중이었던 상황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그냥 좋게 해석을 했던 거고, 이 정책을 함으로써 어떻게 보면 현재 우리나라 상황에 맞지 않는 deleveraging이 필요한 시기에 레버리징을 하는 이 여력이 없는 상태에서 이렇게 하는 것과 또 금리를 계속해서 동결해 놓는 조치, 이런 것들이 계속해서 이어지기는 좀 어려운 환경이기 때문에 올해 초에 나타났던 현상과 똑같은 현상이나 똑같은 그 이상의 기대 효과가 발생되기는 좀 어렵다고 생각을 합니다.
뭔가 하락 조정이 일어난 이후에 내가 이제 부채를 감당할 수 있는 수준을 파악하고 들어가라는 무주택자에게 해줄 수 있는 전략이 뭔가 굉장히 명쾌하면서도 한편으로는 대책, 정부 대책 어떤 점을 조금 활용하는 점이 더 좋을 것 같다. 이런 추천이나 이런 것도 있었으면 좋겠다는 <laughs> 생각을.
근데 이제 제가 가장 드리고 싶은 말씀은 지금 내 집 마련에 대한 이야기를 이제 뭐 여기뿐 아니라 다른 데 가도 많이 물어보세요. 근데 기본적으로 이 시장에 어떤 시기에 참여를 해야 되는지, 또 내 집 마련이 정말 그렇게 급한 것인지에 대해서 고민해 볼 필요가 있는 거죠. 지금 내 집 마련을 꼭 해야 된다, 꼭 하고 싶다, 지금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은 과거의 과열기에 상승장에 참여하지 못해서 내가 어떤 자산의 이익을 볼 수 있는 그 시기에 나는 참여하지 못해서 소외된 그 기분에 대한 어떤 보상 심리, 이런 부분들이 크고, 또 집값이 떨어지는 시기가 오는 것 같았는데 조금 기다려보니까 살짝 오르는 것 같고, 이런 불안한 마음, 이런 심리적인 요인이 크거든요. 근데 전제가 집값이 계속 오를 거다라는 기대감이 크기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. 집이 안 오른다 생각하면 자기 라이프 상황에 맞춰서 사실은 집을 마련을 하시는 거거든요. 근데 기본적으로 그 시장이 과거에 우리가 경험했던 게 똑같이 앞으로 펼쳐질 거다라는 그 전제 하에서 이제 생각을 하시는 건데, 상황이 어떤 고도 성장기를 거쳤던 우리 기성세대들, 또 어떤 이런 일시적인 집값 폭등의 시기를 경험했던, 잠깐 경험했던 이 경험에 비추어서 앞으로도 계속 그렇게 이어질 것이다라는 기대를 갖기에는 상황이 많이 바뀌었다.
네.
고금리의 시대가 왔고, 또 저출산의 인구가 감소하는 시대가 왔고, 또 과거보다는 훨씬 더 많은 주택이 공급된 시장이다. 과거보다 훨씬 더 많은 주택이 공급이 됐음에도 우리는 공급 부족, 앞으로 내가 살 집이 없을 거다라는 그런 어떤 불안감을 가지고 있지만, 이미 이 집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부채를 통해서 이 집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감당하기 어려운 시기가 왔다.
네.
이 얘기는 신축의 공급이 없더라도 이미 공급된 주택들이 갖고 있는, 감당할 수 없이 갖고 있는 집들이 시장에 나올 수밖에 없는 구조고, 이 얘기는 경쟁적으로 이걸 환가시켜야 하는 사람들이 많다는 뜻이고, 그 얘기는 가격의 조정의 시기가 분명히 온다는 뜻인데 왜 이렇게 불안해 하시는지 모르겠어요. 진짜로.
그럼 일단은 기다려라.
네, 기다리셔도 됩니다.
오히려 어떤 대책을 활용해라 이런 것보다 일단은 기다리고 스스로 판단할 수 있는, 그러면 이 과정에서 공부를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겠어요.
그렇죠. 그리고 제가 제일 안타까운 게, 이게 사실은 어떻게 보면 자기가 여지껏 벌어놓은 소득 플러스 미래에 한 30년, 짜게는 30년의 소득을 다 투입을 해야 살 수 있는 물건을 사는데, 남의 얘기만 듣고 사요. 기본적으로 부동산이라는 거는 굉장히 법적인 제재 하에 있는 물건이고 규모가 큰 물건이잖아요.
네네.
그러면 그래서 뭐 이제 등기도 있고 그 건물에 대한 내역을 보여주는 건축물 대장도 있고 기본적인 어떤 그런 서류들 같은 것도 볼 줄 모르시면서 집을 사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더라고요. 기본적인 공부가 되고 또 지역적으로도 내가 어떤 지역을 이제 부동산은 한 지역에 고착되어 있는 물건이다 보니까 내가 이 지역에 대해서 잘 알고 있고 그 지역에서 내가 누릴 수 있는 편의가 충분히 갖춰져 있는 집이 내 생각이나 어떤 주변의 시세보다 많이 저평가되어 있다라고 판단되는 집을 고를 수 있는 안목을 키워야 되는 거죠. 이 시기에는. 그리고 기회가 왔을 때 남들은 돈이 없어서 이 집을 살 수 없다면 나는 그 정도의 자금을 이미 축적해 놨기 때문에 기회를 얻을 수 있는 그런 대비를 해야 되는 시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지금 당장 어떤 정책을 하면 나 집을 사야 되는 거 아니야? 이런 마음을 갖기보다는 조금 더 굉장히 큰 투자이고 어떻게 보면 굉장히 큰 결정이기 때문에 좀 더 차분히 시장을 바라보셨으면 좋겠습니다.
지금까지 박은정 감정평가사님께서 부동산 시장에 대한 전반적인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마지막으로 뭔가 요거는 우리 오늘 많은 이야기 했지만 꼭 기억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한마디 정도 이야기 해주시고 마무리를 해볼까요?
지금 연초에 정부가 얘기했던 상저하고의 전망이 틀렸고 또 금리를 내릴 것이다라는 그 기대감도 사라졌습니다. 근데 이 얘기는 사실 연초부터 또는 그 이전부터 금리 인상을 시작할 때부터 연준에서는 동일한 목소리로 이야기를 했던 거고 그 사실은 변하지 않았어요. 앞으로도 이제 또 상황이 조금 달라지면서 뭐 미국의 경기 지표가 좀 안 좋아지는 모습이 나타난다든가 또는 뭐 우리나라의 뭐 집값이 뭐 정책 자금으로 인해서 조금 더 올라가는 현상이 나타난다거나 이런 현상이 나타나면 또 이걸로 인해서 굉장히 불안한 마음이 조성될 수도 있고 한데 전체적인 흐름을 좀 보고 시장을 좀 객관적인 데이터들을 통해서 판단을 하셨으면 좋겠다, 이런 말씀을 마지막으로 <laughs> 드리고 싶네요. 네.
네, 지금까지 박은정 감정평가사님 모시고 이야기 나눠봤고요. 오늘 해주셨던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